익었으니까 끓으면 드세요.
네. 맛있어요?
네.
장 찍어 먹어 맛있어.
음, 좋은데요? 음.
완맛 짜다.
오 맛있다.
기름 필요 없는데요?
나도 먹고 싶은데 들어가야겠다.
공간이 진짜 없네.
어.
소주 드실 분.
뭐 벌써부터 아침부터 술 먹는데.
술 먹으려고 지금 차를 보다가 왔는데.
저도, 저도 맛있어요. 술 있으면 안 돼.
왜요?
맥주 맥주 하실 소맥 한잔 하겠습니다 일단.
20대 그 초반 애들은 낮술 먹으면 안 돼.
간 땡땡할 때 먹어요.
저 이거 하고 배드민턴 치러 갔어요.
벌써부터 그런 거에 재미 들리고 이러면 안 돼.
그렇지.
낮술 이런 거에.
나술 깨겠다 배드민턴 치면.
와.
육회가 맛있네. 음, 뭔가 뭔가
육회 다 하지 않나?
음. 뭐 하기? 맛있 보여?
아니 여기 뜨거워요.
어, 안 뜨거워요.
뜨거워요.
아, 상남자.
어 그러다 엎어요.
네.
아, 뭐 하는 거야? 아 진짜.
아니 나 기름 딱 조져야 돼 기름을.
근데 좀 메마르긴 했어.
어. 아, 아 진짜 이주영 딸내미.
할 필요는 없어. 아니야, 나 잘했어, 잘했어.
촉촉하게 해줘야 된다.
아, 뭘 촉촉해요? 이거 기름인데 다.
오리 기름은 몸에 좋은.
안 좋아해요. 말이 그렇지.
유튜브 촬영하려고 일부러 화내는 거지 뭐.
앞에다 하는 거 아니야?
언제?
구석은 하면
오 유튜브가
유튜브가 기러기.
어, 이 위로 올라가. 왜 이렇게 가기 어려워?
신우쌤 빨리 찍어주세요.
아, 너가 올라가서
너가 올라가서.
네. 오! 뭐야?
날지 말라고? 윙커?
얘도 기러기예요?
예? 그냥. 우와!
저 안에도 있어요.
와 엄청 고.
올라가 보세요. 쭉 가보세요.
와 닭똥 냄새.
아 닭똥 냄새.
와 닭똥 냄새 나.
여기도 닭 있어. 어머, 어머, 어머.
아니 저 뭐야 쟤는 백조 아니야? 거위 아니에요 거위? 거위랑 기러기랑 거위잖아요.
와 똥 냄새.
야생 거위.
으.
먹겠죠 그러면?
뭐? 야. 닭이야.
아, 여기 있는 건 다 식용이.
너 안 물리게 조심해.
아, 안 물리죠. 안 물려.
야. 야. 야.
네, 매실이랑 우리가 심어갖고 올해 약이 조금 부실하게 돼갖고. 게다가 그거 저기 닭 작업해면 내장하고 털하고 묻었는데 이제 걔네들이 또 파보잖아요 닭들이 이렇게 막 하잖아요. 이런 습성이 있잖아요.
어때요? 기러기 고기 먹었는데?
맛있는데? 아니 난 술 안 먹어도 됐었어. 근데 눈 감고 먹으면 소고기라고 해도 믿을 것 같아.
인정.
이거를 자르는 거 아.
아.
이거는 그냥 모대도 모대도 봐봐.
일단 아니
모대도 이렇게 싹싹.
아, 쌤도 별로예요.
아니 이렇게 씨, 이렇게 낫지.
아, 저 언제 이렇게 했어요?
이렇게
했잖아요.
저 안 그랬어요.
이걸 유튜브로 찍었어야지.
그러니까요.
아, 별로예요, 이것도.
이게 잘라봐요.
그렇게 찍는다고요?
뭐야, 이거?
그렇게 찍는다고요? 아 저걸 저렇게 찍는다고요?
왜? 왜?
화면에 비치기 너무 웃겨. 아니, 얼굴이 다 그늘졌어. 그렇게 찍는다고요?